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진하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
본캐 1을 밴담 다치합니다.
진정한 의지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이호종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하! 존나 간보고 가네. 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난 그랬듯이 아무렇지 않게. 이제 bottom 게일이 먹을 수 있어?
굳건히 서리라.
아, 감사합니다. 디엘리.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공속이요? 저 3개 넣어요. 더블 선마면. 필요하냐고 안 필요하냐고.
이쪽이야.
몰라. 탑리분이에요. 에이, 필요하겠지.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이 정도면 됐겠지.
이쪽이야.
해맑은 미소. 4포션 할 것 같은데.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더블 찍었네. <laughs> W라. 그죠? 왕눈 3개 넣죠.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이거 선일에 뺏기겠다. W 빠졌으니까 살짝 나와도 되고. 다시 쿨 왔으니까 빼고. 자, 리븐이랑은 참 재밌단 말이야. 라인전이. 서로 눈치 계속 봐야 돼서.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탑미야.
굳건히 서리라.
없네? 어디 있는 거야? 아, 시드 찍었었어?
정의.
좀 위험했다, 방금은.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First Blood.
난 흔들리지 않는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탐이야.
정밀하게.
집 가야 되나? 나도. 집 가야 딩. 라인이 좀 그지같이 되긴 하는데 집을 가긴 해야 돼.
적을
크포 마스터티어예요. 강등당했어. 크포 강등당했더라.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연서서고.
경계를 늦추지 마라.
Two sword? 나는 one sword에 갑바 하나? 불리하구만.
여기서 끝날 것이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하하, 리블이 먼저 오렙 찍을 것 같은데 내가 경험치 너무 많이 버려서.
굳건히 서리라.
미드다 미드. 죽을 수도 있겠는데? 안 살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쪽으로.
죽겠다 역시.
난 흔들리지 않는다.
누누랑 만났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처치했습니다.
Good! Good, good!
돌아설 수 없다.
Nice, nice, nice. Good, good! <laughs> Good, good. Good, good. <laughs>
난 흔들리지 않는다.
Nice, nice, nice. 좋았어요. 투도란을 가면 아주 리븐을 야물딱지게 팰 수 있죠? 야, mid. Good. <laughs> 따라라라라.
건이 서리라.
아, 크포니, 나 만나면. 저요? 나이요? 뱃살이요? 아, 19살, 19살.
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이 찍어! 그렇지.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먹어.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마샤. <laughs> 아, 감자가 설마 내 칭찬인데 그렇게 해먹겠어?
경계를 늦추지 마라.
감자가 나 좋아하는데 설마. 설마 또 오겠어? 오겠어 설마. 감자가 오겠어. 리브 상대 이설마야.
저들을 베어 넘겨라.
따라라라라라 라라라따라따라따라라.
여기서 끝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인데?
전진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
Q 끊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들을 베어 넘겨라.
왕룬이 공격력이, 공격력, 고정 공격력.
적을 처치했습니다.
댐지 핵질이지. 이것이 바로 이렐리아 아니겠습니까, 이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이 이렐리아 아니에요? 따라라라라. 스턴 빠져서 들어온 것 같은데 댐지 세요. 빠라 빠라.
돌아설 순 없.
아, 역시 나 마스터 티어에서 해야 돼. 아, 난 역시 마스터 티어에서 해야 돼. 다이아에서 하면 안 돼. <laughs> 아, 나 역시 다이아에서 하면 안 돼. 아, 미치겠네 진짜.
절대 포기하지.
아, 티어 낮은 거 더 불편해요.
티어 낮은 곳에서 되게 불편해요.
이쪽이야.
아, 그러니까 방심해서 그래. 6.25 전쟁이 왜 일어난지 알아? 방심해서 그래. <laughs> 조심해! 아, 안 죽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리븐 피신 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뿌끄뿌끄뿌 뿌끄뿌끄뿌끄뿌. 아, 진짜 아깝다, 저거. 아, 진짜 아깝다. 나서스가 1을 카운터긴 하죠. 라라라라라라라.
경계를 늦추지 마라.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타워는 왜 만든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거야. 이쪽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맞아, 10백살이.
정밀하게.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 <laughs> 아, 왜? <laughs> 무섭지. <laughs> 감자 빡치. <laughs>
전
적을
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케일 노플. 자, 형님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인간은 한낱 아니.
도망쳐! 도망쳐! 도망치라고! <laughs> 입딜.
기꺼이 하리라.
<laughs> 입딜 좋구요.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사랑 따위는 사라지. 감자가. 빵?
돌아설 순 없다.
슬슬 내려가 볼까? 슬슬 내려가 볼게요. 롤이 상대적인 게임이라 그래.
난 흔들리지
잔나 씨발.
정밀하게
풍! 대놓고 와드 받기. 빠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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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람.
전쟁.
롤은 상대적인 게임이라서 한 사람이 잘하면 한 사람이 못해 보일 수밖에 없어. 그렇다고 막 잠깐만. Good good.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막 저기 하면 안 되지. 졸라 까부네. 진짜 존나 까분다.
굳건히
잔나 죽겠다.
제압되었습니다.
피들 서폿이야, 서폿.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아.
진짜 죽겠다, 누나. 아, 플래시 쓰겠다, 이거. 플래시 썼으면 죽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같이 올라갈게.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눈치 빠르시넹. 피포터, 피포터. 정글 아니고 피포터.
경계를 늦추지 마라.
한라인 더 밀고. 잠깐. 오! 그렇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존나 <laughs> 깜짝 놀래라.
적을
깜짝이야. 방금은 기절을 리븐한테 넣고 딜을 피들한테.
포탑을
아, 리븐이 근데 킬을 많이 먹어서. 아, 저건 아니지. 아, 진짜 양아치 새끼. 아, 진짜 저 누누 진짜 개 때리고 싶다 진짜.
아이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아무리 미니언이 맛있게 생겼다 하지만 그건 아니지. 누누 궁쿨이 2분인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뭐야. Q가 안 써져요. top 하나 더 밀고
진정한 의지는 절대 포기하지 않아.
뭘 한번 해볼까? 하나는 더 밀고 생각을 해보자. 내가 뭐를 할 수 있을까? 그래, 그걸 해보자.
난 흔들리지 않는다.
낚시. 1분이 아직 안 보이니까. 보이네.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피들스틱 잘랐네? 나 없는데? 4대5 한타인데?
굳건히
<laughs> 잔나가 맞췄나 보네.
정의라.
에어 맞았으면, 오. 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이거 좀 아니다. <laughs> 팡팡. 뭐야, 저거 뭐 하는 거야? 어! 어, 까마귀! 까마귀! <laughs> 어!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정의.
아, 그냥 케일 잡을걸. 케일 잡을걸 그랬나. 빠르게. 도망칠 수 있을까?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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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적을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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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laughs> 쪽팔려. 특별히 노플! 님들 다 헤르메스 신으셈. 못 버팀. 따뜻. 그럼 신지 마. 따뜻한 위로.
굳건히
걔 노플이야. 그 Good, good.
전진하라.
자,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형님들. 어허, 그만 따라가지 좀. 적당히를 몰라야 돼, 적당히를.
저들을 베어 넘겨라.
아, 막 실수하지. 요즘 아예 몰락을 안 가요. 밀고 top 가야지. top점. 알아줄 사이 없어. 저 맨날 얼신가요?
진정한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근데 지금 그거 가야 될 것 같아요. 빙하장마까지만 올리고 정령 영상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또 물리나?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안 물리네. 다행이다. 리븐 저기 있어. 트페랑 미드 밀자. 미드 2차 빠가지?
파괴되었습니다.
미드 2차를 밀지? 이걸 가지?
난 흔들리지 않는다.
2차를 가자. 2차를 가지. 아니, 2차를 가자니까.
굳건히 있으리라.
2차 빠르게.
포탑을
이거 가.
전진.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포탑을
아, 뭐야, 기절이 안 나오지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지? 우리가 이거 이기는데. 개이득인데, 우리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자, 적당히 하자. I think I'm ugly. 피드공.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어어! 그거 맞았어. 카드. 메모리?
마무리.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부시 들어오면 한 콤인데.
이거 살까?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아, AP 별로 안 무서운데. 얼씬 먼저 가야겠다. 아, AP 존나 무섭지가 않은데. 재밌잖아요, 방사하면. <laughs>
이쪽이야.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좋은 판단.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에이. <laughs> 뉴뉴? 뉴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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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젠나 값이네, 진짜. 뭐야?
더블 킬.
아, 뻘풀 썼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자연스러워. 의도된 벽임실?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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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야야야야. 나 이길지 몰랐어. 그래서 플래시 썼는데. 힝, 힝. 집가야디. 야야야야야.
경계를 늦추지 마라.
야야야야야. 본캐, 본캐. 상대는 리븐이었어요, 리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리븐 수호 나왔어. 수호 나왔으니까, 맞디. 그래도 내 이름 차이니까 이기겠지? 수호 나와도. 케일 정도는 하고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케일 공 쓰기 전에 죽일 것 같은데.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저 빨리 올라가면 잡을 수 있겠다. 잡았다.
이쪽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굳건히 서.
<laughs> 루니 그냥 평범한 AD 꼈어요, 이번엔. <clears throat> AP가 너무 많아서 쿨감론 들어야 되는데 리븐 상대로는 <laughs> 죽을 때가 웃어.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뭔데?
저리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고열! 무난한 top bottom. Good good. <clears throat> Top은 진짜 잘했다. 이길만 했다. 빨리 나가뇨? 그냥 빠르게 누르는 거예요. 팁 같은 거 없어요. 무난했어. <laughs> 히히히. 이래를 막을 수 없지. 저 스마트키 쓰죠. 근데 no smart키라.